자, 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사건 현장입니다. 이 가파른 하강 곡선 좀 보세요. 정말이지 절벽에서 떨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도대체 뭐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락을 만들어낸 걸까요?
수치를 보면 더 와 닿으실 텐데요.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하락률이 무려 마이너스 육십칠 점 구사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증발해버린 거죠. 이 숫자만 봐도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바로 감이 오시죠. 이들의 보고서 한 장이 모든 사태의 방아쇠가 됐거든요. 자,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이월 사일 골드만삭스가 목표 주가를 낮췄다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시장이 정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주가가 바로 십삼 퍼센트나 폭락해버려요. 그리고 그 공포는 다음 날까지 이어져서 여기서 또 거의 구 퍼센트가 추가로 빠집니다. 딱 보기에는 인과관계가 너무나 명확해 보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투자 의견을 팔아라 하고 매도로 바꾼 게 아니에요. 중립 의견은 그대로 뒀거든요. 그냥 목표 주가만 살짝 내렸을 뿐인데 왜 시장은 이렇게까지 패닉에 빠졌을까요? 좀 이상하죠?
네, 맞아요. 이 보고서는 사실 거대한 퍼즐의 아주 작은 한 조각에 불과했습니다. 이 폭락 뒤에는 훨씬 더 깊고 또 복잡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던 거죠. 도대체 왜 이 주식은 이렇게 작은 충격에도 맥없이 무너졌을까요? 이 차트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걸 사건 현장으로 보지 말고 이미 병들어 있던 환자의 진단서라고 생각하고 한번 들여다보죠. 사실 경고 신호는 이미 차트 곳곳에 나타나고 있었거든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기술적 지표들이요. 데이터를 보시면 골드만삭스 보고서가 나오기도 전에 주가는 이미 중요한 장기 지지선으로 여겨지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미 발밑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아주 불안정한 상태였다는 뜻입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이미 곳곳에 금이 가서 위태롭던 건물이 있었는데 골드만삭스 보고서가 마치 작은 지진처럼 살짝 흔들어 버린 거죠. 그랬더니 그 작은 충격에 건물 전체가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겁니다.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는 쪽에 돈을 걸고 이 폭락을 이용해서 막대한 이익을 챙긴 세력, 바로 공매도 세력입니다. 주식을 일단 빌려서 비쌀 때 팔고 나중에 주가가 실제로 뚝 떨어지면 그때 싸게 다시 사서 갚는 거죠. 그 차익을 먹는 겁니다.
이 도넛 차트를 한번 보세요. 오클로의 전체 유통 주식 중에서 무려 십삼 점 팔육 퍼센트, 거의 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주식이 공매도 물량이었어요. 다시 말해 주가 하락에 베팅이 되어 있었다는 거죠. 이건 뭐랄까 부정적인 심리가 꽉꽉 들어찬 화약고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공매도 비율은 그야말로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죠. 안 그래도 나쁜 상황을 훨씬 더, 훨씬 더 심각하게 만들었고 말 그대로 주가 하락에 가속 페달을 밟아버린 겁니다.
혹시 시장의 공포가 너무 과했던 건 아닐까요? 매도가 너무 심했던 건 아닐까요?
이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이 아이러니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현재 주가가 육십이 달러 선인데 이게 이 모든 폭락의 시작점이었던 골드만삭스의 새로운 목표가 구십일 달러보다도 한참 아래에 있잖아요. 심지어 월가의 다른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한 평균 목표가는 백이십이 달러가 넘습니다. 격차가 엄청나죠? 그래서 자료에서는 이 상황을 정확히 양날의 검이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주가 폭락을 부추겼던 바로 그 높은 공매도 비율이 반대로 상황이 바뀌면 엄청난 주가 상승의 연료, 그러니까 땔감이 될 수 있거든요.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면 하락에 베팅했던 사람들이 손실을 줄이려고 허겁지겁 주식을 다시 사들여야 하잖아요. 바로 이 현상을 숏 스퀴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회복을 하려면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일단 첫 번째 관문은 무너졌던 이백 일 이동평균선 팔십일 점 칠삼 달러를 다시 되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이번 사태를 촉발시킨 골드만삭스의 목표가 바로 구십일 달러에 도전하는 거겠죠. 이 가격대들이 바로 하락을 외치는 세력과 상승을 믿는 세력 간에 아주 치열한 전투가 벌어질 격전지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주가가 이렇게까지 폭락하는 건 과연 그 회사가 정말로 망가졌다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그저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인 공포 심리가 만들어낸 하나의 현상일 뿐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복잡한 시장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